안녕하세요. 꽁이꽁이 짱꽁입니다. 이번에도 프리즌 라이프를 해보려고 왔는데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면 전에 어제 영상에 댓글에 말한생즈님이 요즘에 탈옥을 자주 하시네요 였나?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다 댓글 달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나는 그 댓글이 너무 웃겨서 오늘 또 이제 탈옥을 해보려고 하는데 나머지 댓글도 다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. 모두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자, 일단은 그럼 재수로 해서 일단 탈옥하고 오늘은 여러분 또 할 게 더 있어요. 타이쿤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탈옥을 빠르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또 이제 탈옥 한번 해본 경력이 있는데 그건 근데 거의 진짜 운 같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keycard를 얻어야 되는데 그 keycard를 어디서 얻는지 모르겠어. 뭐야? 경찰인가? 이거 탈옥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안 돼! 나 좀 살려주세요. 나 탈옥하고 싶어요. 제발. 제발 여기 문 좀 열어주세요. 문 좀. 안 돼! 아! 이거 탈옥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저 탈옥하고 싶어요. 오! 오, 진짜? 아싸! 오! 바로? 바로? 바로 탈옥하나? 오, 떨어지면 안 돼. 우와, 탈옥했어! 이제 빠르게 타이쿤으로 넘어가 줄게요. 자, 여러분 지금 히어로 타이쿤인가? 이 타이쿤을 하러 왔는데 뭐하지? 어이? 이게 무슨 소리야? 삐, 삐, 삐 이런 소리 계속 나는데? 어이? 요거부터 일단 세워줄게. 이거 뭐지? 뭐지? 오, 뭐야? 오, 오, 이거 다 사줬다. 레이저? 오, 레이저다. 과연, 아, 창문은, 창문? 오, 뭐야?
오, 돈 엄청 많이 벌렸다. 와우. 여러분, 지금 제가 30분, 40분째 지금 접속하고 최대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정도밖에 못했거든요. 이 정도면은 진짜 되게 잘 많이 한 것 같기도 한데 댓글 달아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 호잇!